네, 이 시간에는 우리 신생아 우리 아이 출산한 가정 아이 있습니다. 오늘 교회 처음 온 우리 권태호 집사님, 우리 이세진 집사님의 둘째 우리 아들입니다. 권하온입니다. 우리 6월 달에 태어났으니까 이제 한 달 조금 지나. 우리 하온이 한번 앞으로 옵시다. 네, 우리 2019년 6월 11일생 우리 권하온입니다. 한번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우리 하온이가 이 땅에 태어나게 해주시고 또 좋은 신앙의 부모 가운데서 태어나서 자라게 하시고 오늘 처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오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. 우리 하온이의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 하온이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서 열납하여 주시오며 이제 남은 모든 삶 우리 하나님께서 하온이의 목자가 되어 주시어서 선하고 형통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정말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 하온이 정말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실현하는 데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영육을 강건하게 하시고 키와 지혜와 정말 또 명철이 자라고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 사랑받으며 자라가는 복된 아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하온이를 통하여서 우리 권집사님 가정에 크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네, 우리 하온이 참 착하게 딱 있습니다. 우리 하온이를 위해서 우리 부모님께 큰 박수를 한번 축하합시다. 네.